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저 많이 기다리셨을까요? 뭐든 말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말은 안 하고 자꾸 이상한 별 필요도 없는 쇼츠들만 올려대서 여러분들이 갑갑하셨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갑갑합니다. 제가 좀 바쁘기도 하고요. 힘들기도 하고 뭐 그래요. 시간 내기가 조금 힘들어서 부득이 이제 쇼츠를 올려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쇼츠는 제가 아무 데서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올려드리고, 또 제가 지금 시점에서는 그런 쇼츠가 필요하다고 생각됐기 때문에 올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 이거 보기 싫어 그러면 안 보시면 돼요. 그냥 이러쿵저러쿵 하실 거 없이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저의 채널에서는 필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뭐 제가 바쁜 일이 있었으면 달려왔겠죠. 그런데 특별히 카페상에서 급한 이야기가 없어요. 급한 이야기가 없고 맨날 그날이 그날 그 말이에요. 서명 열심히 해주세요. 그 다음에 콘서트 함께 가는 동행 한 명 해가지고 인정해 주세요. 뭐 이런 얘기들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투표를 열심히 해서 여기저기에서 홍보가 진행되고 있다, 광고가 진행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었어요. 그래서 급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어제 저녁에는 안 왔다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2025년 11월 14일 9시 26분 현재 우리 팬카페 회원 숫자는 59,030명입니다. <laughs> 시간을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 나중에 35명인데 너 왜 30명이라 그래서 또 이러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카페 회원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요. 대구 지나고 이제 이번 콘서트 지나면서는 뭐 무난하게 6만 명이 넘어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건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가수님 콘서트 잘했다 소문만 내면, 소문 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늘어날 거니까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행복동에 대해서 행복동행 콘서트 가자예요. 행복동행 콘서트 가자. 그래서 우리가 행복동 행복동 이렇게 하는데, 그 이야기를 보면 지난번 그 서울 공연 때는 915명인가요? 제 기억이 그 정도 900명 정도가 동행을 했는데 지금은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때 서울에다가 너무 많은 힘을 써셔서 그러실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2차 행복동행, 내가 내 친구랑 같이 가요 이렇게 인정해 주실 때 내 지역방에다 하셨잖아요. 내 지역방에다 하신 분들은 그냥 놔두시고, 지금부터 하시는 분은 영웅파라 이야기 그 게시판에다가 난 누구랑 가요 이렇게 인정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 정보는 살짝 지우세요. 살짝 지워가지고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 카페에서는 뭐 이 정보 가지고 가서 뭐 할 사람 없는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인적사항 같은 거 좌석 정확한 위치 아니면 예매 번호 끝자리는 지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한 분 더 행복 동행 기준일이 정해졌어요. 10월 20일. 10월 20일로 이렇게 정해졌고, 우리가 이제 티켓팅을 하고 나서 한 명 더 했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느냐? 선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한 분 더 동행합니다 하시고 인정을 하신 분들에 대해서 어떤 선물이 있어요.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시는 분은 무릎 담요가 있어요. 그린색 무릎 담요가 있고요. 그래서 선물 정정 기준일이 보면 대구는 10월 11일, 10월 24일이네. 대구는 10월 24일 그대로 읽을게요. 대구는 10월 24일 기준이고 인천은 11월 17일 기준, 11월 17일 기준. 그 다음에 울산은 11월 24일. 그 다음에 현장 신규 가입은 오후 2시에서 4시까지 현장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릎 담요 선물은 미리미리 인정하면 준비하는데 추가로 또 준비를 했겠죠. 그래서 만약에 모자라면 못 드린다 이런 얘기예요. 지난번에 보니까 아주 철두철미하게 하고 저랑 잘 알아서 하나 줄 것 같은데 안 주시더라고요. 무릎 담요가 신입에게만 주는데 저 같이 간 친구는 신규 제가 해줬는데도 좀 늦게 오고 뭐 갈팡질팡하고 이러다 보니까 신규 회원 가입 못했어요. 그래서 무릎 담요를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꼭꼭 챙겨 받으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미리 오셔가지고 챙겨 받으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5시에 입장하는 거 알고 계시죠? 아, 5시에 시작해요. 5시에 시작하면 한 3시 반부터 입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뭐 2시나 3시 이렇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2시쯤 오시면 뭐 현장에서 티켓 받고 이것저것 구경 좀 하고 또 챌린지 댄스 하잖아요. 이번에 오빠야랑 하고 오빠가 돌아왔다 한꺼번에 할 것 같아요. 지금 지난번에 부산 영상을 제가 잠깐 올려드렸었는데 털렸다고 내려달라 그래서 제가 내려드렸고요. 울산은 부산보다 진도가 조금 덜 나간 것 같아요. 아직. 그렇지만 뭐 아직 날짜가 충분하니까 며칠 더 연습하시면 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열정 대단하십니다. 그 옷을 갈아입고 했어요. 가만히 보시면 울산하고 이렇게 부산하고 옷이 거꾸로예요. 울산은 상의가 푸른색 계통이고 하의가 빨강색이고 또 부산은 상의가 빨간색 하의가 푸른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거꾸로 해가지고 울산 부산 이렇게 찾아볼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광전팀에서 하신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게 보여드렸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행복동 포토북 참여하라 그랬어요. 포토북. 그 스케치북 우리가 그 영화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친구가 여자에게 문 똑똑 두드리고 보라 그러고 스케치북으로 이렇게 뭐 말을 전하잖아요.
뭐 네가 보고 싶어서 왔어, 너만을 사랑해 뭐 이런 거. 우리도 이제 그런 걸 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쓰셔도 되고 집에서 미리 써가지고 오셔도 되고 한 손으로는 오케이 하고 한 손으로는 스케치북에다 써가지고 오시라 그랬고요. 이건 역시도 현장에서 오후 2시에서 4시까지 하고 스케치북 한 장이 다 소진되면 이제 못 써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그 홍보팀이 사진을 찍고 다닐 거예요. 아마 포토존 근처나 이런 데 있으면 홍보팀이 다닐 거예요. 그러시면 뭐 단체가 찍든지 개인이 찍든지 그렇게 찍어 가지고 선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행복동 결과 있네요. 행복동 참여 인원이 1차에서는 961명이었고요. 신규 가입은 526명이 했대요. 그러니까 행복동 참여 인원이 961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물을 961개를 준비를 했겠죠. 그런데 실제로 거기 와서 콘서트만 보고 가고 회원 가입 안 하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961장이 나갔는데 실제로 그러면 무릎 담요가 나간 건 526개라고 보시면 되죠. 그만큼 남아 있어요. 제 친구들이 안 받아가서 그런가 봐요. 그 다음에 2차에서는 지금 보면 현재 175명이 참여 중이래요. 175명이 참여 중이라 그랬고 여기는 2차는 많이 알려져서 지역에 인정 안 하시고 바로 웅이랑 올리 위에 인정하신 점 참고해 달래요. 그렇게 했어요. 지역별로도 쭉 결과가 나와 있는데 뭐 지역별로는 제가 안 봐드릴게요. 그리고 너무 자세하게 또 보는 것은 뭐 그렇게 싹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잘하는 지역도 있고 좀 더 못하는 지역도 있고 또 지역에 우리 가수님 팬들이 다 회원에 가입돼 있으면 추가가 하기가 힘들고 이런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미리 다 줬어요. 이거 하는 줄 모르고. 그랬더니 행복동이라는 걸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숫자가 좀 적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것을 지역별로 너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것은 어쩌면 편가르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팬들은 그걸 막 알고 싶어 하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카페 활동을 한쪽 눈을 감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내가 할 일만 꾸준히 하고 내 일만 해야지 다른 사람을 자꾸 간섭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나의 지나친 그 적극성이 운영하시는 분들을 너무 힘들게 할 수 있다는 점 그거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중앙에서 앞서서 하시는 분들은 진짜 팬심이 두껍기 때문에 팬심이 단단하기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그냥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은 뒤로 슬쩍 빠질 수도 있고 나는 그 능력이 없어서 <laughs> 빠지는 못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데 일단은 중앙 스태프들을 믿으시고 그분들이 하는 길대로 따라가 주시면 된다. 그런데 또 뭔가 잘못하면 의견은 얘기해 줘야 되고, 그렇죠? 또 그리고 이제 궁금한 거 이렇게 물어보시면 운영하는 측에서는 그 대답을 안 해주려고 그러면 참 찜찜해요. 내가 뭐 잘못한 것 같고 뭐 이런 게 있고요. 바로 이제 화면 나왔으니까 이때 알려드릴게요. 멜론에서 검색하실 때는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 이렇게 검색하시라 그랬어요. 그냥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 이렇게 검색하지 마라 그랬어요. 지난번에는 황영웅 오빠야랑 떡의 옷 당신 편 이렇게 검색을 했는데 오빠가 돌아왔다는 노래가 다른 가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빠가 돌아왔다로 검색을 하면 다른 가수를 총공하는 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아티스트 순위도 올리고 검색어 1위로 자꾸 노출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가 뭐야 이렇게 하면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야? 아니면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야? 이렇게 띄어쓰기에 따라 다, 띄어서 읽기에 따라 달라요. 그죠? 만인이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는 얘기인지 <laughs> 황영웅의 오빠가 돌아왔다 내 노래를 얘기하는 것인지. 그래서 황영웅 오빠가 돌아왔다 이어서 딱 해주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서명을 해달라고 말씀드리는데 가수 응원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서명이에요. 근데 우리는 서명은 못하고 투표는 잘하시는 것 같아. 서명이 예전엔 정말 잘했어요. 정말 잘했는데 자꾸 틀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화가 나서 삭제해버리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교육장 가서 배우면 되는데 우리가 그 사이에 2살 더 먹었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원망하겠어요. 세월을 원망해야지. 그래도 뭐 우리가 잘하는 거 있으니까 또 투표하시면 되고요. 뮤비는 순식간에 끝냈고요. 일단은 뮤비 순식간에 끝냈어요. 제가 막 생각나는 대로 얘기할게요. 우리가 또 이거 있어요. 어제 선물 총공했는데 어떤 분들이 내가 금방 보내고 났는데 선총 삭제가 안 됐어요. 그러면 바로 영웅파라 이야기에 올려요. 나 이번에 선총했는데 왜 이거 삭제 안 됐냐고. 들어보니까 삭제가 돼야지 이게 다운이 인정이 된다는데 왜 니네들 빨리빨리 삭제 안 해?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데 그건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라고 하나하나 다 찾아서 삭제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아마 자꾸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저도 보면 이틀 지났는데도 그냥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정말 그 서명 도우미로 음원 도우미 지킴이 이거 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만큼은 내 시간이 있잖아요. 내 시간. 내가 예를 들어 6시 타임이야. 그러면 그때만큼은 지키고 있어서 그냥 바로바로 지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아무 말 없이 속 시원하게 해결될 것 같고요. 근데 뭐 그분들도 자기 할 일이 있으면 또 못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려 주시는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했으면 바로 지워야지. 그거 되는데 인정이 되는데 이렇게 늦게 하면 언제 반영이 되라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럴 것 같으면 한꺼번에 다 하지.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지금은 전국 각지에 지금 홍보 물결이에요. 홍보 물결이고 대구에도 뭐 여기저기 떴다 그러고 울산, 그 다음에 인천 다 저기 광고가 떴어요. 일단은 전광판 광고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형 전광판 광고는 콘서트 하기 2주 전부터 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구가 지금 2주 전에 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인천은 다음 주에 뜨겠죠. 울산은 그 다음 주에 뜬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구 끝나면 이제 그거 안 띄울 거고, 대구 끝나기 전에 15일까지니까 다음 주에는 대구하고 인천하고 있겠죠. 그 다음 주에는 대구, 인천, 울산 진짜 최고의 응원 물결을 이룰 때가 그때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도 이제 다 외웠어요. 지난번에 좀 못 외웠는데 그 다음에 팬앤스타 우리가 투표 많이 하셔가지고 잘하셨어요. 그래서 서울에서는 잠실 유토피아, 서울에서는 잠실 유토피아고요. 그 다음에 부산은 벡스코, 부산은 벡스코고요. 그 다음에 부산 서면 백화점 이런 데 광고가 된다 이래요. 제가 부산 서면 백화점이라고만 알지 무슨 백화점인지는 몰라요. 부산 몇 번 가보긴 했지만 아, 정말 부산은 서울보다 더 복잡한 것 같아요. 교통에 가보니까. 다른 데 분들은 서울에 차 못 가지고 오신다. 근데 제가 보니까 부산에 차 가지고 못 갈 것 같더라고요. 부산 갈 때마다 굉장히 길이 도로가 복잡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부산 바닷가라 그래서 평지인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더라고요. 지역에 산 이름이 들어가는 데는 기본적으로 산이 많은 것 같더라고. 마산, 부산, 경산도 산이 많을까요? 하여튼 그렇게 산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어, 대구, 인천, 울산, 행복동 기부 참여, 이렇게 기부 참여를 계속 해주고 계세요. 많이 해주고 계시고요. 뭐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뭐 빈자리는 또 어쩔 수가 없어요. 그죠? 음, 뭐 뒷자리 비는 건 어쩔 수가 없고 앞자리만이라도 꽉 차면 대성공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정말 너무 열심히 노력해 주셔가지고 자리가 하나씩 하나씩 소진돼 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수님도 아마 우리 팬들에게 정말 감사할 거예요. 감사드릴 것 같아요. 8개 지역이라는 것이 모르고 우리가 4개 지역이다 그러면 더 열심히 갈 텐데 아직 4개 지역이 더 남아있다 이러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시는 것 같아요. 뭐 창원이나 광주나 이런 데서 안 한다 이렇게 했으면 <laughs> 기필코 대구나 울산으로 오시겠죠. 그죠? 근데 내 지역 가까이에서 하니까 그쪽으로 가시려고 조금 더 미루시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어떻게 우리가 이제 주부다 보니까 가을, 겨울이 되면 많이들 바쁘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 보니까 뭐 다음 다음 주? 그때부터 김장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김장철에 결혼식에 뭐 이래저래 바쁘다 보니까 날짜를 시간을 못 내서 참석을 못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좌석도 비교적 굉장히 넓은 곳으로 했어요. 우리가 가수님을 얼마나 볶아쳤어요. 넓은 데서 해달라고, 티켓 못 구한다고. 우리를 티켓 전쟁에서 벗어나게 <laughs> 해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매 전쟁에서는 벗어났는데 티켓 전쟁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애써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자꾸 웃죠, 그쵸? 제가 왜 그러냐 하면 몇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태블릿으로 계속 검색을 해요. 검색을 하다 보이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가수님의 좀 재미있는 사진이 올라오면 제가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것 같고, 그리고 아기 영웅이 얘기 잠깐 할게요. 대구에서 그 아기 영웅이 사진 보셨어요? 제가 특별한 명령 안 줬어요. 그냥 환호하고 응원해요 이랬는데 그 청 멜빵 바지 입은 아기, 조금 더 큰 아기가 제 어깨에 손을 딱 얹었어요. 그 아기가 굉장히 소극적인 아기잖아요. 얌전하고 소극적인 아기인데 제 어깨에다 손을 딱 얹었어요. 그 가상이지만 굉장히 설레더라고요. <laughs> 아기가 제 어깨에 손을 딱 얹었는데 그 모자 쓴 아기 있잖아요. 자기 뒤지 않으려고 손을 바짝 들어요. 그래서 그 애기 진짜 적극적이고 예뻐요. 많은 분들이 그 애기를 더 예뻐하는 것 같은데 제가 뭐 특별하게 명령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똑같이 뭐 아기들과 같이 환호를 해요 이렇게 하면 아기가 그렇게 손을 바짝 들고 팔짝팔짝 뛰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그 이거 AI 영상 만드는 거 알려달라 그러신 분 있잖아요. 그 록에 들어가고요. 명령어를 줄 때 스마트폰에 잘 찾아보면 마이크 표시가 있어요. 말로 하세요. 우리가 자판기로 하는 건 어렵잖아요. 마이크 표시 누르시고 자기 명령어를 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해요. 어, 유럽의 골목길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며 기타를 쳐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포카 기타처럼 막 쳐요. 제가 다시 유럽의 골목길 카페에 앉아서 기타 연주를 하며 노래를 불러요. 이랬을 때 부드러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얘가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그거를. 그리고 어, 어, 옆에 있는 옷을 입은 여자가 나와서 춤을 춰요. 그러면 입고 나와서 하거든요. 근데 우리들 표현대로 여자가 옆에 있는 옷을 입고 나와서 댄스를 해요. 그러잖아요. 나오면서 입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하다 보면 이게 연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제가 그 올린 영상에 많이 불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이 연세가 조금 있다 보니까 그 막 허리를 흔들면서 춤을 추는 거 이런 것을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수님이 올라와서 하면 더 불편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등장한 거예요. 그런데 제 부끄럽냐고요? 뭐 부끄러워요. 저도 아닌데. <laughs> 그 옛날에 제 모습이잖아요. 그냥 봐서 여러분들이 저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옛날 저 이미지랑은 닮았어요. 그렇죠? 많이 닮았지만 이게 AI에 들어가면 다른 얼굴로 나오기 때문에 뭐 부끄럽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저도 연습이에요. 저도 연습이고 이런 영상이 가수님의 영상 뭐 지금 뭐 선총하세요 이런 거는 오늘 보고 나면 안 봐요, 다시는. 그렇지만 이런 영상들은 시간이 지난 후에도 누군가가 봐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올려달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냥.
기본은 저예요. 저. 그 위에 핑크색에 하얀 치마 입은 사람도 저고, 파랑색 윗도리에 빨간 치마 입은 사람도 저예요. <laughs> 저 맞습니다. 저 맞는데 실제로 저 보면 이렇게 안 생겼으니까 상관없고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일단은 이렇게 비판하고 이러지 마시고 좀 즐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빗속을 둘이서 굉장히 좋았어요. 빗속을 둘이서 이걸 했는데 뭐 특별히 잘한 것 같진 않은데 이제 가수님이 이런 노래를 불렀다. 사람들이 이건 뭐야 이렇게 해서 황영웅 채널을 확인하면 이거 황영웅이 노래를 불렀네. 그리고 옆에 보면 우리 가수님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홍보가 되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편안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놀러를 가면 2명이 놀면 2시간 걸리고 3명이 놀면 3시간이에요. 최대한으로 놀면 4시간 놀다 와요. 그러면 그 시간에 오면 지쳐가지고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산에도 못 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사람들 밥순이 밥순이 그러는데 저 그렇게 안 살았는데 저 밥순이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밥 4인분 하면 이틀씩도 먹고 사흘도 먹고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하루에 밥 4그릇은 꼭 들어가야 돼요. 하루에 두 끼 먹는 사람이 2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래서 제가 뭔지 모르게 특별히 잘하는 건 없지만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상 위에 앉을 수 없기 때문에 쇼츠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지나갑니다. 이거 이제 금방 지나갈 거예요. 그러면 제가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고요. 사실은 조금 힘드니까 제가 의욕이 좀 떨어지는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들 행복 동행에 신경 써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각 지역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건 가수님이 뭔가 하는 거잖아요. 그죠? 가수님이 편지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을 기다리는데 이제 가수님 편지도 지나갔죠. 서울콘도 지나갔죠. 기다릴 건 오직 대구예요. 대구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